어, 이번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예, 마이크 되시네요. 예.
저, 저 원래 듣보 하려고 했어요.
왜요?
마이크 하기 싫어서요.
저랑 말하기 싫으세요?
원래, 원래, 아니, 아니, 아니야. 원래 마이크 아, 키는 거 안 좋아해요.
근데 뭐 때문에 키셨어요?
친구가 하래요.
아, <laughs> 해야죠. 왜 안 해요? 스쿼드에서는 해야 되는 게 국룰이거든요. 어, 저 앞에 있다. 저 앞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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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사원핑 사원핑 사원핑.
아, 확인 확인.
일 층 집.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아, 오케이 오케이.
기절.
어, 나이스. 이렇게 잘해요.
역시 최강 부스스. Hi. <laughs> 띵. <laughs> 오, thank you thank you. 도조. 오, 키트. Nice. Nice.
뭐 내 구상 다 뺏겼는데? 누구야?
나 구상 열두 개 있어. <laughs>
이야!
이야.
와우.
나이스. 일 번 살려, 일 번 살려, 일 번 살려, 일 번 살려. 제발, 제발, 제발. 안 돼.
아. 어, 뭐야?
아, 삼 번에 안 죽었어. <laughs> 수고했어요.
수고하셨어요.
내 기.
Let's go.
형님들 이거 찰리 어떠십니까? 찰리?
어, 찰리 너무 멀지 않을까 싶어요.
맞습니다.
근데 제가 동생일 수도 있는데 왜 형님을 그러십니까?
그래요. 저 구십 년생입니다.
근데 제가 형님이라고요?
예예예.
왜 그러죠?
몇 년, 목소리가 팔, 팔일인가 팔일?
<laughs> 아니, 팔팔이라고요?
아닙니까? 형님?
아, 좀 너무하십니다, 이모님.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형님.
형님 아니라니까요, 형님.
찰리 어떠십니까, 찰리?
아, 큰일 났다. 똥 마렵다.
싸세요. 그 바지에 조금 조금씩 싸서 말리세요.
똥을 말리라고요? 어, 더러. 아, 똥 마려.
<laughs> 바지에 똥 싸시라니까요. <laughs>
아, 지바지 아니라고 싸라 그러네.
아니, 내 집 오라니까요. 내가 주소 찍어준다니까요. <laughs>
이 사람 왜 이래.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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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Y자를 그렇게 좋아하는데 찬성한가요?
아니요. 저 북캠 싫어해요.
네. 어디 갈래요, 그러면?
아틴 가실래요, 아틴?
하틴 더 싫은데. 북한 가죠.
오케이, 북캠.
아, 진짜 싫은데, 북캠.
존버하세요. 존버하면 살아요.
알겠습니다. 화이팅!
목소리 그렇게 안 내면 안 돼요? 그런데.
화이팅!
화이팅!
오! 저 건너편 상자. 오다 죽을 것 같아. 잡아줘.
핑 찍었어요?
박스 잡았나요?
박스 기절, 박스 기절, 박스 기절. 이 번 핑, 이 번 핑. 이 층에 한 명. 삼 층 올라가는 중, 삼 층 올라가는 중. 나왔다. 까비.
두 명이에요, 정말?
와, 저기 왜 개 많아, 저기. 세 명. 나 오면 살려.
오케이.
살려줘.
이번이 컨셉 해버렸어. <laughs>
아, 밖에 발로. 빨리! 아, 붙었어!
창고로 붙어요. 세 명?
붙었어! 세 명 붙었어! 아!
세 명, 세 명.
안 돼, 나 죽어. 창고 세 명 다 붙었어요. 뭐야? 뭐야? 뭐야?
아, 뭔데?
가라 사 번! 보여줘! 나이스! 와, 까비.
지랄.
수고했어요.
여기 차 있는데 제가 캄포 한번 들어갔다 오겠습니다.
오케이. 치크 패드가 필요하신가요?
저 주십시오. 저 주십시오. 저, 저.
어, 챙겨놓을게요, 형님.
안 돼!
어, 뭐야? <laughs> 뭐야?
개씨!
왜, 왜, 뭔 일이야?
죽었냐고.
여기 이제 저 못 찾고 있어요. 저 치코리타 중인데.
어? 근데 우리 여기 차가, 아, 차가 있다.
오살. 오살, 오살.
진짜 가면 살아요?
아까 오고 있어요.
가면 살아요? 확실히 말해요.
아.
오살, 오살, 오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는 중, 가는 중.
저거 못해요.
내가 할게.
개새끼야.
내가 할게. 가면 살린다며. 아, 나 진짜 오살이라길래 바로 차 타고 가려고 했는데.
죄송합니다, 형님들. 고생하십시오.
아, 수고하셨습니다.
잠깐만, 사 번, 사 번, 사 번 가자. 자, 하나, 둘, 셋.
나이스.
오케이, 딱 맞고. 나이스.
너무 좋고.
<laughs> 나이스, 너무 잡고.
<laughs>
어, 이제 호흡이 맞기 시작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사 번님 아이디 로이스만에 봤는데 지금 뭐 유튜브에 나온 적 있어요?
어, 맞아요.
그 해안 따라다가?
아, <laughs> 어떻게 알았어?
네, 맞네요. 네, 저도 해안 유튜브 나왔었거든요. 한번 보여주세요.
아, 진짜요?
어,
어디서 나왔어요?
네. 저 차, 차량 존버하는 편에서 나왔거든요.
뭐 나왔어요?
아, 진짜?
네, 차량 존버한 게 저거든요.
오,
음.
저 나왔어요.
대박이네. 화이팅. 나 삼 번님 나온 영상 좀 봐야겠어.
어, 예, 그거 맞네요. 예, 콧물 먹던 사람 맞거든요. 예, 그거예요.
안돼! 야지 와우. 살리는 중, 살리는 중, 살리는 중. 삼 번 뒤 바로 앞에. 삼 번 뒤 뒤에. 삼 번 뒤 뒤에. 아니, 날 쏘지 말고. 뒤에. 삼 번 뒤 뒤에. 아.
한 번이 뭐지?
나 쏘지 말고.
와, 나
여기 안에 있어. 여기 안에 있어. 여기 안에 살리는 중.
한 번이 뭐야?
여기 안에 살리는 중.
개깜짝 놀랐잖아. 우리 팀 쏘고 있어. 뒤에 있는데. 와, 나 안 나가길 잘했다.
와. 오오오.
온다.
오, 앞에 있어, 앞에 있어. 아, 앞에 있다니까. <laughs> 나이스, 나이스. 여기 앞에, 여기 앞에. 잡아줘야 돼, 잡아줘야 돼. 나이스. 아, 아. <laughs> 뭐야 이게.
아, 겹치잖아요.
아, 왜 저 따라오세요, 진짜.
좋아서 그래요, 좋아서.
아, 알아요.
아, 저 굵직한 목소리로 와. 저런 말 하니까 너무 변태스럽네.
<laughs> 그러면서 내심 좋아하는 거 다 알아요.
예, 남자 좀 많이 이거 어떻게 해본 말투인데 말솜씨가.
아, 몇 번 꽂아봤더만 넘어오더라고요. 몇 번 멘트 날리니까 바로 반해가지고.
아, 왜 따라와요 자꾸.
아, 진짜. 아, 적당히 따라오세요. 보고 싶어서 좀 참고. Wow. Oh yeah, 잡았다.
에스엠지 하트 보면 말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까 버려.
나이스. 이거 잡았다고?
에스엠지 보정기 먹어놨어.
어, 저 님들아 저 잡았는데 좀 칭찬 좀 해주시죠.
헐, 대박.
어, 대단해.
와, 진짜 대박이죠.
아, 나 진짜 믿음직하다 너무.
네.
<laughs>
치킨 먹겠다.
사 번님 가자. 사 번 가자. 자.
이걸로 다른 거 다른 거 다른 거 이걸로 하자. 이걸로 이걸로 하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 하나 둘 셋. 와, 확인.
나이스 나이스. 개멋지다.
애들 본다. 애들 쳐다본다. 애들 쳐다본다.
쳐다본다. 쳐다본다. 쳐다본다. 박수 친다. 박수 친다. 박수 친다.
쳐다본다. 쳐다본다. 나이스 나이스.
<laughs> 박수 치는 거 개웃기네.
어, 내 거, 어, 내 거 너무 이뻐 캐릭터가.
얘 누워가지고 백댄서야 뭐야.
어, 한 명 늘었다. 한 명 늘었다.
이렇게 서 있으니까
두 명 늘었다. 두 명 늘었다. 두 명 늘었다.
보디가드 서 있는 것 같아. 양쪽에.
자, 자, 다시 다시 방금 했던 거.
다시 다시. 오케이.
하나 둘 셋.
뭐야 이 무대는.
인기 투표.
확인 확인. 어, 근데 이쁘다.
네 명.
같이 하니까. 사번님 저 여기서 기다려요. 예, 방금 했던 거. 하나 하나 둘 셋. 예. 와, 얘 옆에서 뭐야?
와, 옆에서 뭐야? 와.
아, 저거.
와, 이 주인공 만들어주네.
신도 같은데? 네.